한국팀에게 패배해서 욕먹는 중국팀.
感谢 L C K 选手的辛苦付出，彻底治好了我的失眠。
중국의 강팀 징동의 야가오는 엘씨케이 경기가 지루하다며 도발했고 이 인터뷰를 본 쇼메이커는 맞받아쳤습니다.
그냥 근데 징동은 딱히 야가오 선수보다 다른 라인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서 그냥 별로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어요. 어, 엘피엘은 우승을 두 번밖에 못 해가지고 어, 저희가 이번에 우승해서 꼭 여섯 번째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엘피엘 몇몇 경기는 좀 졸려가지고 잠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경기 시작 전부터 치열했던 중국팀과 한국팀의 기싸움. 왜 이런 인터뷰를 하게 됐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리프트 라이벌즈 결승전에서 담원과 징동이 만났습니다. 징동은 최근 중국 롤을 대표하는 팀 중 하나인데 한국인들에겐 생소할 수도 있는 팀이지만 징동에서 활약한 선수 중 우리가 아는 유명한 선수들도 있습니다. 도인비. 도인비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징동의 소속이었습니다. 클리드. 클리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징동의 소속이었습니다. 임프. 임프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징동의 소속이었습니다. 카나비. 카나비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지금까지 징동의 소속입니다. 징동은 리프트 라이벌즈 결승전에 올라왔고 담원과 만난 것입니다. 경기 시작 전 서로 인터뷰를 했었는데
我们这次洲际赛的目标肯定是冠军的。呃，虽然不知道明天是跟哪位中单选手对线，但是不管是谁，我都会赢你的。
엘씨케이 다른 잘하는 팀들도 있는데 저희가 그래도 대표로 결승전에 오르게 돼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좋은 기회인 만큼 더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국뽕에 차오를 수 있게 재밌는 경기 해보겠습니다.
당시 담원과 징동은 평범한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그럼 어쩌다가 이런 도발을 하게 됐을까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리프트 라이벌즈 경기부터 같이 보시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인베 방어 중이던 뉴클리어는 럭스의 Q스킬에 맞게 되고 징동의 스킬 연계로 뉴클리어는 선취점을 내줍니다. 사 분 십오 초 징동의 플로리스는 쇼메이커를 노리고 미드 갱을 시도하는데 야가오의 완벽한 갱 호응으로 쇼메이커를 잡는데 성공합니다. 캐니언의 빠른 백업으로 플로리스를 잡아냈지만 뉴클리어는 교전 중 럭스의 Q스킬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캐니언이 bottom을 도와주러 내려왔고 캐니언이 안 보이자 불안했던 징동은 시야를 먹어두려다가 캐니언과 베릴의 완벽한 연계로 럭스는 잘리게 됩니다. 럭스를 자르고 용을 시도하던 담원. 플로리스가 용스틸을 노려보는데 용스틸에 실패하고 한타가 시작됩니다.
Important, but he's not able to. The Jug King continuing as there's the kill. This might save Nuclear as Imp tries to find it, does get there.
One more.
Good flash to get out of the way as Nuclear's going to die once again. Dark Harvest stack is all that Canyon can claim from this, as now Zoom's found his way forward. Showmaker is dead. Double kill for Yagao, and now Beryl is being herded towards his own base. Zoom, not a lot of damage, but LvMao is going to turn up with the C C.
용 한타에서 승리한 징동. 담원은 모두 모여서 전령을 시도합니다. 담원이 전령 치는 걸 확인한 징동은 막기 위해 모이기 시작합니다. 베릴이 완벽하게 야가오를 물었고 너구리와 쇼메이커가 호응해서 야가오를 잡아내고 베릴이 전령을 먹고 담원은 플로리스까지 잡아내며 글로벌 골드를 역전시킵니다. 담원은 임프를 잘라냈고 뉴클리어는 크기 시작했으며 한타에서 승리해 쇼메이커와 너구리까지 크기 시작했습니다. 담원이 세 번째 용을 먹던 중 럭스가 시야를 먹으려고 내려오는데 담원에게 물려 잘리게 됩니다. 그리고 bottom에서 top laner끼리 맞붙게 됩니다.
At this point, so
And uh, also Nuguri's just trying again, seeing what he can do.
he know he's gonna do it.
Thornmail doesn't seem to matter. Decimating Smash, not working. Requiem, see you, Zoom. Zombie Sire might be able to get some work done as the stun comes in, and he's going to get kited, and a cheeky auto attack there as well.
Get him! He wants Kleptoprox.
<laughs> Oh no!
He's getting Kleptoprox.
모든 라인 주도권을 잃은 징동은 결국 이천십구 년 라이벌즈 결승전에서 담원에게 패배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담원과 징동은 사이좋게 결승전에서 잘 마무리했지만 한국팀에게 지는 게 못마땅했던 중국 네티즌들은 징동을 비난하기 시작했고 징동은 결국 공식 사과문을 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과문의 댓글만 만 육천 개가 넘게 달릴 만큼 중국 네티즌은 징동을 비난했고 플로리스에게 살해 협박까지 하는 중국 네티즌도 있었다고 합니다. 리프트 라이벌즈를 끝으로 징동에서 활약하던 한국인 선수 임프는 은퇴를 선언했고 플로리스는 한국 리그로 복귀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롤드컵에서 징동은 다시 담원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도 담원에게 질 수 없었던 징동은 중국인들에게 각오를 보여줘야 했기 때문에 이런 도발 인터뷰를 찍게 된 것입니다. B조 조별 예선전에서 다시 만난 담원과 징동. 인베를 시도하는 징동. 인베를 잘 방어한 담원에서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돌거북을 카정 중인 카나비. 시야를 확인하러 간 베릴은 물리게 되고 베릴이 잘리게 됩니다. 쇼메이커와 캐니언의 빠른 합류로 삼 대 삼 구도가 됐고 고스트가 더블 kill을 먹게 됩니다. 카정을 간 캐니언은 큰 칼날부리 스틸에 성공하고 이 대 이 싸움이 시작됩니다. 캐니언과 베릴의 완벽한 호흡으로 카나비를 잡아냈고 두 번째 용까지 가져갑니다. 담원 세 명이 떨어져 있는 걸 본 징동은 강제로 한타를 엽니다.
To catch him out. Double sleep.
Let's see what happens.
Look at the arrow.
That's a Zenith Blade in. The Ashe Arrow connects onto Canyon at max range. That's a huge stun. Canyon's gonna be able to escape for now. Showmaker goes golden thanks to looking at his watch. Flash.
하지만 담원은 너구리와 고스트가 합류할 때까지 죽지 않고 버텼고 오히려 징동의 리마오를 잡아냅니다. 징동은 또다시 싸움을 걸어보는데 베릴을 자르는데 성공하지만 담원이 잘 맞받아쳐 징동은 한타에서 패배합니다. 베릴이 카나비를 물며 이니시를 걸었고 바론 앞 한타가 시작됩니다.
Fight the flash into the Zenith Blade. Beryl finds his man. The curtain call with the help of Beryl's Ignite manages to find another. There is some damage coming back as at least there's a kill onto Beryl, but it simply does not matter. Damwon Gaming.
한타에서 승리한 담원은 바론을 먹었고 또다시 한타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담원은 네 번째 용을 먹었고 마지막 한타를 시작합니다. 시작된 쇼메이커의 인장질. 결국 이천이십 년 롤드컵 그룹 스테이지 B조 이 경기에서 담원이 승리하게 됩니다. 담원은 B조 일 위로 롤드컵 본선에 진출했고 징동은 B조 이 위로 롤드컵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롤드컵 B조 이 위로 본선에 진출한 징동은 중국인들의 악플에 시달렸고 징동의 선수들은 롤드컵 본선에 진출했음에도 사과의 글을 올렸습니다. 징동의 야가오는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말밖에는 하지 못하겠어요. 본선에선 엘피엘 내전 말고 좋은 대진이 되길 바랍니다라며 중국인들에게 사과했고 징동의 줌 선수는 일 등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모두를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라며 사과했습니다. 징동은 팔 강에서 중국팀을 안 만나는 좋은 대진을 바랐지만 중국팀 수닝을 만났고 징동은 수닝에게 삼 대 일로 패배해 롤드컵 팔 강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담원은 롤드컵 팔 강에서 한국팀 디알엑스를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승리해 롤드컵 사 강에 진출했고, 담원은 롤드컵 사 강에서 유럽팀 지투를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해 롤드컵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롤드컵 결승전에서 중국팀 수닝을 만난 담원은 삼 대 일로 승리해 이천이십 년 롤드컵 우승을 했습니다. 쇼메이커의 인터뷰대로 엘씨케이는 여섯 번째 롤드컵 우승을 하게 됩니다.
어, 엘피엘은 우승을 두 번밖에 못 해가지고 어, 저희가 이번에 우승해서 꼭 여섯 번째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엘피엘 몇몇 경기는 좀 졸려가지고 잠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